현명한 가정경제를 위한 실천 방안으로 저희가 4가지를 약속했잖아요. 지키고 계신지 모르겠어요. 그거를 생각이 안 나신다면 가, 신, 소, 통, 인 사자성어 가신소통을 외우시면 됩니다. 가계부 쓰기, 신, 신용카드 쓰지 말기, 소, 소비 습관 살펴보기, 그 다음에 통은 통장 쪼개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는 두 번째 시간까지 말씀드린 거고요. 오늘은 불필요한 소비 습관 중 금융상품, 불필요한 금융상품은 없는지 그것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저번에 돈이 돈다고 해서 마구 이렇게 돌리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제 그 사례를 보면 저는 초등학교 4학년 때부터 저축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종잣돈이 무엇이냐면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60년대 이럴 때는 뭐 무역이 살길이다 해서 그때 동네마다 아저씨가 돌아다녔어요. 채권 삽니다. 머리카락 삽니다. 이러고 다니셨어요. 근데 이제 제가 초등학교 4학년 때 머리를 땄기 때문에 이렇게 엉덩이까지 머리를 길렀었습니다. 그때 이제 엄마가 그거를 단발머리로 해주시면서 그 머리 판 돈을 대우실업에서 사갔어요. 그 머리를. 그래서 가발로 돈을 버는 게 대우실업 아닙니까? 그래서 저는 그 머리 판 종잣돈을 갖고 저금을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돈을 많이 많이 모았는데 엄마가 어느 날 꿔달라고 해서 여태까지 회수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 옛날에 저축 방법은 뭐였습니까? 정기예금, 정기적금, 또 나아가서 재형저축. 이래서 저희가 차근차근 그 이자를 모으는 재미로 저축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어느 날 IMF가 터지면서 저희의 저축 습관이나 금융 상품이 확 바뀝니다. 이 세상에 공짜 점심은 없죠. 저희가 IMF를 구제를 받느라고 외국 금융회사에서 공짜 점심을 저희가 먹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외국 상품이 들어오고 저희가 이제 거기에 이제 소비 습관이 길들여지게 된 것이죠. 저희가 이자가 뭐라고 생각하시죠? 다 알다시피 지금 쓰고 싶은 돈을 쓰지 않는 그 기회비용이 바로 이자인 것입니다. 또 쓰고 싶은데 조금 참고 기다림을 가미하면 이자가 생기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 소비가 바로바로 쓰지 않습니까? 생각도 안 하고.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소비 문화가 생겼듯이 돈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축이나 정기예금을 쓰고 싶은 거를 안 쓸 때 이제 파생되는 것이, 즉 선물이 이자인데, 이 외국 상품은 좀 다릅니다. 변종입니다. 6개월이 됐든 3개월이 됐든 수익만 창출이 되면 바로 상환해서 당신한테 25% 이자를 줍니다. 그래요. 그래서 초기에는 6개월 만에 연 25%씩 이자를 받아가신 분도 많습니다. 그게 이제 세칭 펀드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듣도 보도 못한 MMF와 RF 순 외국말로 저축 상품이 이제 생긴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IMF 때문에 구제를 받느라고 공짜 점심 때문에 나라에서는 외국 상품을 거절할 수 없습니다. 외국 금융 상품을. 또 금융회사에서는 또 어떻습니까? 정기예금, 정기적금을 팔 때는 은행원한테는 월급만이 있을 뿐입니다. 그런데 펀드를 팔게 되면 거기에 수당이 붙습니다. 어마어마한 수당을 지급했습니다. 그것 때문에 남의 가계가 어떻든 원금을 주는지 안 주는지 설명조차 없이 다 전 국민이 거의 가입을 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가입 설명서에는 다 써 있습니다. 깨알 같은 글씨로 써 있고 원금을 안 준다는 말은 아예 안 합니다. 일정 기간 수익이 되면 상환을 해서 드립니다라고 했지 원금을 안 준다는 얘기는 안 했어요. 근데 그 계약서 안에 조그맣게 다 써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모든 분이 그거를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사인을 합니다. 왜 그러냐 하면 지금 돌이켜 생각해 보십시오. 물으면 혹시 이게 외국 상품 무식하다 소리 들을지 않을까? 또 그때 이제 은행에 아주 럭셔리하게 사무실을 바꿉니다. 아주 그 분위기에 압도당해서 이런 걸 차근차근 물어볼 새도 없이 사인하라면 그냥 사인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MMF에 펀드에 다 가입을 해서 무슨 일이 생겼습니까? 2년 안에 25% 6개월이 됐든 8개월이 됐든 1개월이 됐든 상환해 드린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그게 도달이 안 됩니다. 달성이 안 되면 2년 뒤에도 3년 뒤에도 원금은 요원한 것이죠. 그래서 2004년부터 2007, 8년도까지 가계금융이 다 멍이 들었을 것입니다. 그것 때문에. 그런데 이게 큰 사회적 문제는 안 일으켰어요. 왜 사회적 문제가 안 일으켜졌을까요? 개개인적인 문제로 다 끝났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여윳돈을 거기다 넣었기 때문에 여윳돈이 사라진 것 뿐입니다. 생활비를 펀드에 넣지는 않았죠. 저축 개념이니까. 그래서 가게마다 다 손해를 봤지만 5천만 원, 1억 뭐 이렇게 다 손해를 보셨지만 그게 전체 경제에는 큰 부담을 주지는 않았던 것이죠. 그래서 저희가 소비하기 전에 반드시 생각을 하시라 그랬잖아요. 이게 꼭 필요한 것인가? 이게 꼭 해야만 하는 것인가? 라고 생각을 한 연후에 지갑을 넣으시라고. 근데 그거를 안 했기 때문에 가게마다 다 고생들을 하셨는데요. 앞으로는 아까 얘기했듯이 이자라는 것은 기회비용의 대가고 또 시간이 그만큼 투자한 거에 대한 대가지 그렇게 일시적으로 뭐 20%, 30% 이자를 받을 수 있는 거는 아니다. 그것을 뒷받침할 사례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월급쟁이인 공무원이나 교사가 더 양심적일까요? 경제적인 측면에서 볼 때. 아니면 예술가나 종교인이 더 양심적일까요? 아니면 사업가가 양심적일까요? 근데 저희도 그렇고 대다수의 분이 사업가는 아주 이익을 많이 취하는 아주 부르주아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가장 양심적인 분은 사업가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 기초적으로 20%나 30%의 이윤을 추구해야만 기업이 살아갑니다. 30% 이상의 이익을 추구하면 소비자가 다 압니다. 그 상품을 쓰지를 않아요. 바로 망합니다. 또 이 사업가가 20% 내에서 더 밑에 10%, 5%, 제로 이익을 추구하게 되면 굶어 죽으니까 또 망하는 거죠. 가장 적당한 이윤을 추구하는 사람이 사업입니다. 그런데 하물며 그 많은 노력에 그 많은 자본에 그 많은 시간적 희생을 했는데도 30%까지 뿐이 못 가져갑니다. 그런데 내가 돈 1억을 투자해서 한 달 만에 25% 달성됐다고 이 250만 원을 한 달 만에 준다? 이거는 논리적으로 우리 경험적으로 안 맞는 얘기입니다. 그런 얘기를 들었을 때 이건 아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죠. 우리가 그런 아주 미미한 그 생각을 안 한 결과 오늘 같은 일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다단계 업체나 기획부동산이나 또 아주 사기 벤처기업 같은 데 가면 어떻습니까? 사무실을 방문하면 의리번쩍 그 분위기에 압도당합니다. 그러니까 그게 옳은지 그른지 그 사람 설명은 듣지도 않고 그 분위기에 압도당해서 사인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이 사업차 아니면 거래차 어디 사무실을 방문하셨을 때 사무실이 나를 압도한다. 그 사람들이 너무 깔끔하고 엘리트 같아서 나를 압도한다 하시면 거래를 하지 마셔야 됩니다. 소소하고 수수한 가운데 거기에 진실이 있는 겁니다. 이제 그거 하나 기억해 주시고요. 또 금융상품에서 펀드 들어서 어떤 사람은 갈치 두 토막 난 사람, 고등어 세 토막 난 사람, 여러 가지 손해를 보셨죠? 이제 보험은 더 가관입니다. 여러분들은 이렇게 일평생 살면서 재해나 교통사고나 무슨 뭐 이런 거, 그러니까 손해보험에 해당하는 사유로 돌아가시는 분이 많을까요? 질병으로 돌아가시는 분이 많을까요? 갑자기 닥치는 재해, 그런 것 때문에 돌아가시는 확률이 오히려 있습니다. 질병은 항상 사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험 든 지 6개월이나 1년 돼야 보험금을 준다고 하지 않습니까? 내 몸에 사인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보험이 그 급변한 일을 보상해 줄 요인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또 갑자기 돌연사합니다. 자살, 돌연사해서 돌아가실 분이 많을까요? 그런 분은 진짜 2%, 1% 뿐이 안 됩니다. 그런데 저희가 거기에다가 완전 올인한 거 있습니다. 뭐 하셨죠? 종신보험을, 그 많은 돈을 들여서 종신보험을 듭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제일 들지 않고 있는 보험이 뭡니까? 연금보험입니다. 그런데 보험은 경제학적인 측면에서 본다면 연금보험부터 드셔야 되는 겁니다. 왜 그런가 하면 80이나 100세까지 살아남을 확률이 제일 많기 때문에 거기다가 돈을 내셔야 돼요. 그런데 살아남을 확률이 가장 적은 데다가 보험료를 제일 많이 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아이고 내가 종신보험에 많이 들었는데 속상해 어떻게, 그럼 어쩌라고, 이미 저질러졌는데 보험은 해약도 하지 말라며 이렇게 말씀을 하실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이미 드신 분은 해결 방안이 있습니다. 또 안 드신 분은 지금부터 가정경제를 위해서 가사소통 요거 외우듯이 지금은 뭐부터 생각하시냐면 연금보험 먼저 든다. 두 번째, 또 누가 들으라고 하면 손해보험부터 든다. 세 번째 생명보험 든다. 네 번째 종신보험 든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 이미 드신 분은 어떻게 합니까? 저희가 보험을 드는데도 또 원칙이 있습니다. 우리 가계비의 5% 내지 10%만 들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제가 200만 원짜리 월급쟁이라면 보험료로는 10만 원에서 20만 원 이상 지출하시면 안 됩니다. 그렇지만 저희가 200만 원 수입이 되신 분도 보통 보험료 한 40만 원 들고 계실걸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가 보험을 많이 들고 있다면 해약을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해서 감액을 해서 그 들은 거를 지금부터 조금 내는 방법을 가서 상의를 하시고, 또 지금 종신보험에는 보통 최하 단위가 20만 원, 30만 원입니다. 종신보험의 배경도 IMF하고 맞물려 있습니다. 저희가 공짜 점심을 얻어먹은 결과 외국 보험이 들어옵니다. 우리나라 같은 이 튼튼한 보험에 라이나 생명이니 뭐니 막 들어옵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종신보험을 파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대학교 졸업한 엘리트 보험사원을 써가지고 팝니다. 최하 단위 20만 원에서 100만 원 단위를 팔게 돼요. 그래서 종신보험을 드는데 종신보험은 뭡니까? 가게를 책임지고 있는 남자가 어느 날 갑자기 죽는다. 이러면 아이들 셋하고 엄마가 길거리에 남게 된다는 얘기죠. 그걸 갖고 이제 팝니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자살을 했든 갑자기 돌아가셨든, 돌아가시면 1억 줄게, 또 5억 줄게, 이래서 가입비를 막 늘립니다. 하지만 50세 이전에 돌연사로 돌아갈 확률은 거의 없습니다. 보험사가 그 사람 50대일 때까지는 그대로 돈을 갖고 계는 폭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까지 연금보험 먼저 들고 손해보험 들고 나중에 생명보험 들고 종신보험 들고, 젊은이들은 이미 드신 분은 종신보험을 지금 딱 스톱을 하세요. 지금 남자분들 50, 60 되면 돌연사해도 부인이 눈 하나 까딱 안 합니다. 어차피 경제력을 다 잃었는데 그분을 위해서 다달이 20만 원, 50만 원, 100만 원을 왜 거기다가 넣습니까? 그러니까 종신보험을 딱 스톱을 시키시고, 종신보험에 또 껴서 팔았지 않습니까? 생명보험 뭐 이런 거. 그 금액만 내시고 유지를 하시면 언제들이 돌아가셔도 계약한 7억 5억은 안 주고 지금까지 불입한 금액을 비례해서 드립니다. 그러니까 그런 팁을 좀 배우셔서 과다한 지출, 우리 가계비에서 10% 이상을 절대 지출하지 않는 그런 가계를 유지해 주시기 바라고요. 제가 너무 이런 금융계통 얘기만 해서 식상하실 것 같아서 다음 시간에는 불필요한 소비 습관 때문에 파생된 모든 사회 문제, 뭐 남녀 간의 문제, 결혼 안 하는 문제, 육아 문제, 지하철에 자리 양보하는 문제, 지금 타다 택시 문제, 이런 것을 한 번쯤 돌아보시고 거기에는 경제 논리로 해결 방안이 있습니다. 이건 제 생각일 수도 있는데 그 해결 방안을 여러분과 함께 상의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대신에 공무원이나 기획자나 또 집행을 할 수 있는 권력을 가지신 분이 이 방송을 들으셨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예, 그러면 다음 시간에 그 사회 문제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요. 이렇게 시간 많이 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